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백만 원이 넘어요. 안녕하세요, 지니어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트로에서 보여드린 것처럼 키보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뭐 기계식 워낙 여러 종류가 많죠. 저는 원래 기계식 키보드를 안 썼어요. 근데 이제 제가 몇 달 전에 키보드를 이제 하나를 구매를 해서 리뷰를 했습니다. 그 제품이 이 제품인데요. 커세어 제품이고 케이 칠십 마크 투 low profile 알지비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이제 리뷰를 한번 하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기계식으로는 가장 이제 좀 처음으로 산 고가 제품입니다. 그전에는 흔히 말하는 뭐 똥키보드 사만 원짜리, 오만 원짜리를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그 제품을 쓰다가 이쪽으로 한번 오니까 다시 거꾸로 못 내려가겠더라고요. 그래서 키보드를 하나 둘씩 사고 체험해보고 하다 보니까 이제 이렇게까지 왔는데, 보니까 키보드를 지금 가지고 있는 것만 해도 백만 원이 넘어요. 이제 키보드 제가 이제 항상 리뷰할 때 이제 이 위쪽에 이렇게 쌓아놨었죠. 뭐 한 개씩 두 개씩 있으니까 어떤 분이 이제 저거 전부 다 빈 박스입니까? 라고 물어보시길래, 아, 빈 박스 아닌데 다 이거 비싼 거 있는 건데 싶어서 제가 리뷰를 합니다. 하나하나 소개를 해드리면 제일 먼저 지금 소개를 해드릴 제품은 요 제품이에요. 나머지 다른 거 좀 치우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HyperX에서 나온 제품이고요. 보시다시피 실버 스피드 축을 쓰고 있습니다. 카일실버 축을 가지고 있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제가 이 제품 구매할 때까지만 해도 국내 런칭이 안 됐었어요. 아마존에서 구매를 했었는데 런칭이 국내에 지금 돼서 국내에서 구매를 할 수 있도록 돼 있더라고요. 금액은 제가 정확히 확인을 안 해봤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는 이제 쓰면서 상당히 좀 마음에 들었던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 제품은 열어보면 기본 뭐 처음에 올 때 이렇게 이제 비닐이 되어 있는데, 저는 이제 다시 안 쓸 때는 이렇게 비닐을 씌워서 보관을 좀 새 것처럼 하는 편이거든요. 이 제품이 영상 두 번째에서 보셨던 제품이고요. 얘는 불이 들어오면 굉장히 예쁘게 들어오는 편입니다. 타건하는 것부터 먼저 한번 볼게요. 자, 보셨다시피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타건할 때 상당히 좀 조용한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이제 스피드 실버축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이제 이거 이전에 체리적축 제품을 좀 많이 썼어요. 근데 이제 사용을 하다 보면 약간 좀 그 키압이나 이런 부분이 조금 더 낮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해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키압이 사십 그램짜리고요. 이게 스피드축 같은 경우에는 아시다시피 이게 스트로크 깊이가 상당히 낮습니다. 그러니까 스트로크는 총 삼 점 오 밀리미터까지 내려가지만 키 입력 깊이가 일 점 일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조금만 눌러도, 살살만 눌러도 이제 키가 입력이 되는 제품인데, 익숙해지지 않으면 오타가 되게 많이 나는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그렇지만 이 제품 같은 경우에 좀 익숙해지시면 워드를 되게 많이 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손등의 피로감을 굉장히 좀 덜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요거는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이제 주력으로 지금 사용을 하고 있고요. 굉장히 만족을 하고 사용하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실 이제 뭐 해외에서는 많은 리뷰어들이 사용을 하고 있고 유튜버들 중에서 유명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은 아마 국내에서는 보신 분들이 드물 거예요. 이 제품은 이제 tenkeyless 타입이고요. 이게 MASSDROP이라는, 지금은 뭐 드랍이라고 이제 사이트 이름이 바뀌었습니다. MASSDROP 컨트롤이라는 제품인데, 여기 보시면 MASSDROP 컨트롤이라고 이렇게 이름이 적혀 있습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크라우드 펀딩처럼 펀딩을 해서 제품을 제작을 하는 사이트인데요. 모든 온라인 사이트, 뭐 유튜버든, 예, 유튜버 <laughs> 이제 뭐 아마존이라든지 아니면은 뭐 뉴에그라든지 왜 뭐 이런 컴퓨터 쪽 아이티 제품들을 판매하는 사이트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에서 구매하실 수가 없고 MASSDROP 홈페이지에 들어가야만 구매를 할 수 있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실제로 이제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 상당히 유명한 제품입니다. 이 제품은 보시면 이제 tenkeyless 타입으로 되어 있고, 이제 키감 같은 경우는 이제 실제로 여러 가지예요. 이게 근데 이 제품은 커스터마이징을 해서 주문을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은 처음에 이제 주문을 할 때 뭐 제품 스타일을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키를 이제 여러 가지를 선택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좀 화이트 카일 박스, 그 카일 화이트 박스 축이 들어가 있는데 키압 같은 경우는 사십오 그램짜리고요. 사십오 그램에서 오십 그램 사이인데 거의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사십오 그램에 가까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제품을 주문하실 때는 내가 키보드에서 좀 대해서 좀 안다. 키가 이 정도면은 내가 느-, 느낌이 어느 정도인지 감이 온다. 나는 내가 뭐 이제 클릭 타입이나 리니어 타입이나 taptic 타입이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그 명확한 선호도가 있다라고 하시는 분이 이제 주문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이 제품 사실 좀 비싼 제품이에요. 이백 달러 제품이기 때문에 배송비까지 다 합치면 한 이백삼십 달러 가까이를 지불하셔야 받을 수 있는 제품 중에 하나입니다. 장점은 여기든 여기든지 커넥터 어디든지 연결하시더라도 C타입 연결하시면 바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건 장점이고요. 뭐 선정리하는 게 내가 여기에 고정이 되어서 불편하다, 여기에 고정이 되어서 불편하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양쪽 다 고정을 할 수 있으니까 연결, 연-, 연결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은 좀 편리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 제품은 이제 이게 커세어 키보드고요. 이 제품은 제가 리뷰를 한번 했었죠. 네. 이게 커세어 제품 같은 경우에는 국내에 이제 뭐 키보드의 끝판왕이다 라고 보통 부르는 제품인데, 이제 사실 호불호가 있죠. 커세어 아니면 허세어 이렇게 불리는 제품인데, 저는 이제 이 제품은 상당히 좀 마음에 들었었던 게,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저를 이렇게 키보드를 많이 사도록 만든 이제 장본인이 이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키-, 로우 프로파일 제품이에요. 보시다시피 키캡이 상당히 낮습니다. 이렇게 낮고 키도 상당히 낮아요. 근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체리 적축, 로우 프로파일 적축의 제품인데, 이 제품은 이제 워드를 치는 타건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약간 그 초콜릿 부러뜨리는 느낌, 또각또각 이런 느낌이 좀 있습니다. 타건 영상 한번 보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실제로 그 키압이 조금 낮고, 그 다음에 키 스트로크 깊이 자체가 지금 일 점 이 밀리미터 밖에 되지가 않아요. 상당히 낮아요. 그리고 입력 길이 깊이 자체도 일 점 이 밀리미터이기 때문에 상당히 낮게 쓰실 수 있는데, 예전에 내가 membrane 키보드를 쓰는 게 굉장히 능숙하고 그런 키감을 되게 좋아한다라고 하시는 분들께 추천해 드릴 만한 제품이고요. 사실 국내에서 이제 커세어키보드 같은 경우도 굉장히 비싸게 판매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제품은 뭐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해 드리는데, 이게 그 로우 프로파일 중에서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적축이 있고 이제 스피드 실버축이 있는데, 실버축 같은 경우에는 제가 한번 이제 스트로크를 해봤는데 조금 난해해요. 굉장히 매니아에 가까운 제품으로 보셔야 되고, 그 제품은 익숙해지지 않으면 오타가 정말 많이 나기 때문에 웬만해서는 이제 그 제품은 구매하셔서 쓰시기는 조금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좀 매니아가 아니다 하시게 되면 그쪽까지 가시는 거는 제가 별로 추천해 드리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으로 볼 제품은 국내에서는 많이 볼 수 없는 제품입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이제 드레보 블레이드 마스터 프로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국내에는 런칭이 되지 않았고요. 이제 뭐 실제로 이제 해외 유튜버들 사이에서는 많이 보셨던 제품이고, 키보드를 좀 좋아하시는 분들은 알 수도 있습니다. 이 제품은 좀 장점이 여러 가지가 많아요. 보시면 이렇게 키보드 선이 유선으로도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유에스비가 들어가 있어요. 이제 무선으로 사용을 하실 수 있다는 이야기죠. 이렇게 무선으로도 사용하실 수 있고 또 블루투스로도 사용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여기 function으로 해서 연결 커넥터를 바꿀 수 있거든요. 아까 유선으로 연결해 놓고 뭐 사용하실 수 있고, 그 다음에 요 무선 리시버를 통해서 무선으로 연결해서 사용도 가능하고 블루투, 블루투스로도 사용이 가능해요. 그렇다는 거는 세 가지 기능이 가능하다는 거는, 실제로 하나는 유선, 뭐 컴퓨터를 내가 이제 세 대를 동시에 컨트롤 할 일이 생긴다라고 하면, 하나는 이제 그 유선으로 연결해 놓고, 하나는 무선 연결해 놓고, 하나는 블루투스로 이제 인식을 시켜서 function을 통해서 바꿔가면서 이제 사용을 하실 수가 있는 그런 장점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키보드를 이제 내가 여러 개를 놓고 쓰기가 좀 불편한 환경에 있다. 뭐 노트북 하나, 아니 노트북 두 개, 뭐 하나는 블루투스 연결해야 되고 하나는 뭐 무선을 보통 연결해야 되니까, 하나는 이제 뭐 데스크탑을 이렇게 쓰면서 키보드를 좀 이제 많이 놓기는 힘든데 따로따로 이렇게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는 괜찮은 제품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얘도 체리적축 제품입니다.
이제 요 제품은 이제 블레이드 마스터라는 제품이, 블레이드 마스터 프로는 체리 축만을 사용하는 제품이고요. 블레이드 마스터 T라는 제품은 유선으로 되어 있는 뭐 게이트론 스위치를 사용하는 제품이거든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마존에서 보통 구매할 수 있고요. 무선 제품들은 보통 백이십구 점 구구 달러, 그러니까 백삼십 달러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선 제품이 팔십구 달러니까 구십 달러 정도 수준 되거든요. 뭐 요 제품은 이제 게이트론이랑 사실 이제 체리축 같은 경우에는 좀 느낌이 다르기는 하지만 그냥 둘 다 고급에 속하는 축이기 때문에 무난하게 사용하시기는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도 뭐 써보시면 좀 괜찮고, 키압 같은 경우에는 기본 채, 이제 체리 적축은 사십오 그램이고요. 스트로크 깊이는 실제로 이게 삼 밀리미터 정도가 되는데 이 제품은 스트로크 입력 깊이는 일 점 오 밀리미터 정도 수준 됩니다. 그리고 다음에 소개해 드릴 제품은 사실 조금은 다른 제품 중에 하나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레이저사의 이제 헌츠맨 엘리트라는 제품인데요. 이 제품은 좀 사실 우리나라에서는 지금 판매가 이십팔만 구천 원 정도 수준인데 아마존에서 구매할 때 제가 이제 백팔십구 달러에 구매를 했습니다. 거기에서 뭐 이래저래 할인받고 해서 백칠십오 점 뭐 얼마 달러, 뭐 몇, 뭐 몇 불 이렇게 이제 구매를 했는데 실제로 백팔십구 달러 정도 생각을 하시면 구매를 하시기 괜찮을 거예요. 이 제품은 조금 이제 특이한 부분이 있는데 케이블도 좀 이렇게 기-, 길고 그 다음에 또 두 개로 연결되어 있고 이래서 이 제품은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clicky 타입입니다. 이제 흔히 말하는 짤깍거리는 청축의 타입인데 청축이 아니라 이제 요거는 레이저사에서 나온 퍼플 축이로, 축이라고 해서 이제 이거는 광축입니다. 광축인데 사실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이렇게 짤깍거리는 스타일이 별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하는데 이제 이 제품을 제가 써보고 싶은데 어쩔 수 없이 이게 뭐 클릭 타입이라서 아니 그냥 뭐 한번 써보지 뭐라고 생각을 해서 이제 구매를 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 제품을 써보니까 어, 상당히 키감이 괜찮다라는 느낌을 받아서 사실 이제 어 그러면 clicky 타입 좀 써봐야지 해서 이제 MASSDROP 제품을 아까 보셨던 그 제품을 그 카일 화이트 박스 축, clicky 타입, 청축 타입이 비슷한 건데 그 키보드를 이제 구매를 할 수 있게 만든 제품이 사실 이 제품이에요. 이 제품은 또 이제 헌츠맨이 있고 헌츠맨 엘리트가 있고 또 레이저에 보시면 블랙 위도우가 있고 블랙 위도우 엘리트가 있어요. 그 제품의 차이가 뭐냐면 이렇게 이제 손목 받침대가 있다는 건데요. 손목 받침대는 요렇게 보시면 이 제품은 연결을 했을 때 이렇게 사이드에 엘이디가 들어옵니다. 이제 이렇게 자석처럼 탁 붙어요. 이렇게 탁 붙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실제로 사용을 하실 때 이제 손목 받침대가 필요하고 내가 좀 이제 뭐 좀 손목이나 이런 부분들을 좀 높게 쓰는 타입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 제품 괜찮은 것 같고요. 실제로 이거는 이제 광축이기 때문에 키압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상당히 좀 뭐 낮아요. 이 제품 키압은 제가 오십 그램으로 알고 있고요. 근데 키압은 사실 절대적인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사십오 그램, 오십 그램은 사실 이제 느끼기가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 흑축이나 이런 건 팔십 그램짜리, 육십 그램짜리 이런 걸 쓰시는 분들은 좀 부담스러우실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거 이하 오십 그램, 사십오 그램에는 일반적으로 사실 좀 구분하기가 힘든 부분은 있고요. 이제 키보드 조금 쓰셨던 분들이 조금 더 손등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뭐 피로감이 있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가벼운 아까 전에 보셨던 뭐 HYPER X 제품들 같은 경우는 구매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 스트로크 한번 보실게요. 자, 지금까지 제가 이제 사용하는 키보드를 한번 소개해 드렸는데요. 실제로 이 제품들은 각자 리뷰를 하기에는 사실 저는 키보드를 전문으로 리뷰를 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어느 정도의 한계는 좀 있습니다. 근데 키보드에 대해서 좀 더 자세히 알고 싶은 분들, 타건이나 이런 부분을 조금 더 명확하게 듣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청을 하시면 제가 그에 관해서 영상을 준비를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금 키보드를 또 두 가지를 더 주문을 해놨어요. 이제 스틸 시리즈에서 이번에 새로 나왔는 이제 에이펙스 세븐을 제가 주문을 해놨고요. 그 제품 같은 경우도 이제 엘이디가 예뻐서 <laughs> 주문을 해놓은 스타일이고, 그거는 체리청축으로 제가 주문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그것도 들어오면 제가 다음에 다시 리뷰를 할 수 있도록 하고요. 혹시나 이 키보드들에 대해서 궁금한 부분이나 이런 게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이제 사용했는 후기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추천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요. 영상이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니어스였습니다.